안녕하세요. 장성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뽀샤시걸입니다. 장성에 오면 꼭 가보라는 현지인 추천 맛집, 어탕이 맛있는 솔룡가 식당에 다녀왔습니다. 도로 옆에 조용히 자리 잡은 솔룡가 식당 겉모습은 소박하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오래 사랑받은 이유가 바로 느껴집니다. 날씨 좋은 날엔 테라스 자리에서 자연 보며 먹는 한 끼도 별미예요. 솔룡가는 어탕을 중심으로 갈치구이, 찌개, 보리굴비까지 메뉴가 탄탄해요. 저희는 어탕과 갈치구이 메뉴를 주문했어요. 갈치구이는 살이 두툼하고 비린 맛 없이 담백합니다. 밥도둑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자연산 재료로 끓인 어탕은 국물이 깊고 진해요. 장성 솔룡가 식당에서는 일 인분 주문이 가능해요. 혼자 여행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식사할 수 있어요. 장성에서 제대로 된 어탕과 집밥 같은 한 끼를 찾는다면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솔룡가 식당에 한번 들러보세요.